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사업 시행자는 정비사업을 시행하려는 경우에 사업시행 계획서에 정관 등과 그 밖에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서류를 첨부해가지고 시장군수 등에게 제출해서 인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인가받은 사안에 대해서 경미한 사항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시장군수 등에게 신고하면 된다. 여기까지만 나와 있어요. 어떤 건물 등에 대해서 사용 수익을 금지하거나 철거하거나 이런 내용이 없단 말입니다. 이게 비교되는 것이죠. 사업시행계획 인가됐을 경우하고 팔십일 조의 관리처분 계획이 인가 고시됐을 경우 효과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사업시행계획 인가됐을 때는 효과가 없어요. 별다른 효과가 없습니다. 사업을 준비한 단계예요. 하지만 이제 드디어 관리처분계획 인가가 나왔을 때는요, 사용수익 금지되고 그 다음에 철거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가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지면 종전건축물의 소유자나 임차권자는 그때부터 이전 고시가 있는 날까지 이를 사용 수익할 수가 없다. 그리고 사업 시행자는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대해서 철거하도록 된 거죠. 사업 시행자는 소유자, 임차권자 등을 상대로 부동산 인도 구할 수 있고 인도받은 이후에는 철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임대인은 원활한 정비사업 시행을 위해서 정해진 이주기간 내에 세입자를 건물에서 퇴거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차 종료 시에 이미 도시정비법상 관리처분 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졌다면 임대인이 관련 법령에 따라서 건물 철거를 위해 건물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때에는 계약갱신 거절 사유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진 때. 사업시행 인가 고시가 아니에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졌을 때 그때서 비로소 계약갱신 거절 사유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도시정비법상 사업시행 인가 고시가 있는 때부터 그 이후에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일정한 기간의 정함이 없고 정비구역 내에 건물을 사용 수익하는데 별다른 법률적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도시정비법에 따른 사업시행 인가 고시가 이루어졌다는 사정만으로는 임대인이 건물 철거 등을 위해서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즉 건물 점유를 회복해야 되겠으니 계약 갱신을 거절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갱신 거절은 부당하다고 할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대법원도 마찬가지로 판시하면서 다만 이러한 특별한 사정, 어디에서요? 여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여기에 어떤 게 특별한 사정이냐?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밝혔어요. 자, 이것은 정비사업의 진행 경과에 비추어서 임대차 종료 시에 단기간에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가 이루어질 것이 객관적으로 명백해야 된다. 즉 사업시행 인가 다음에 관리처분까지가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업이 급하게 이루어진 경우 이런 것이 객관적으로 예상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객관적으로 명확하게 예상되는 것, 이런 사정이 있다면 그때는 갱신거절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한 입증은 임대인이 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의 갱신 거절 사유가 될 수 있는 경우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업시행인가 고시 이것으로는 부족하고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까지 나와야 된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가 났을 경우에는 그때는 갱신 거절해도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